안녕하십니까. 창밖에 지금 비가 내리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게 창문을 내렸죠. 왜 지금까지 이런, 이런 생각을 못했을까? 이렇게 차에서 이렇게 창문을 내리고 이렇게 딱 찍으면 와, 진짜 멋있네요. 비가 내려가지고 더 멋있네요. 야, 오늘은 제가 카톡에 보시면 어, 부가 설명처럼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. 뭐, 뭐 예를 들어 뭐 이런 거, 뭐 힘내자, 뭐, 뭐 화이팅, 뭐, 뭐 어디 갔다 와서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것을 바꾼 것에 대해서 좀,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저는 그것을 인기 없고 멋없고 혼란스럽게 살자 이렇게 바꿨어요. 그래서 뭐가 좋을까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사실 사람, 사람과 관계 있는 것은 다 인기, 인기죠. 그리고 멋이죠. 그리고 이렇게 인기가 없고 멋이 없으면 좀 약간 차별을 받는 그런 게 있잖아요. 그 자기가 느끼는 게 아니라 진짜로 그래요. 뭐 인기 있고 멋있고 막 그러면 차별을 좀 안 당하는데, 아 그런데 차별당할 때 좀 혼란스럽잖아요. 예를 들어 뭐, 뭐 저도 <laughs> 뭐 부끄럽지만 좀 겪어본 내용인데, 뭐 과거에 어떠한 혜택도 받고 그랬으니까 혜택을 못 받는 거는 이제 차별 아니겠습니까? 혜택, 혜택, 아유 웃기네요. 아무튼 저는 이제 아 다시 이제 말씀드릴게요. 인기 없고 멋없고 혼란스럽게 살자 이렇게 썼어요. 그러면은 인생이 참 편해집니다. 오늘 어 제가 이제 일을 하다가 잠깐 떠올라 가지고 어 일하는 중간에 그렇게 카톡에 그 설명글을 바꾸고 배송을 해봤는데 마음이 편해졌어요. 어 그리고 뭐 사람 기분 나쁘다 어쩌네 이런 거 다 그 안에 속하죠. 그리고 뭐 착한 척 하는 것도 다 그 안에 속하고, 인기 있고 싶고, 제가 말하는 인기라고 하는 것은 어, 사람들이 뭐 좋다고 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, 뭐 이런 거 <laughs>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멋이라고 하는 것은 좀 괜찮게 외적인 모습이 괜찮아가지고 사람들이 와, 저 사람하고 대화하고 싶다 이렇게 뭐 좀 <laughs> 마음 먹도록 하는 그런 거. 그리고 혼란, 혼란스럽다는 어, 내가 대접을 받아야 되는데 대접을 못 받았을 때 좀 혼란스럽지 않습니까? 뭐 사람들하고 싸워 제끼고 막 이런 것도 다 좀 이 범위에 좀 속해요. 그러니까 저 이제 그런 거 안 하고 살려고 해요.
제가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남성 호르몬이 좀 아무래도 감소되지 않겠습니까? 그러, 그러다 보니까 좀 이게 옛날보다 욱하는 마음도 이제 없어지고 공격적이잖아요. 남자 호르몬이. 그런 게 많이 없어지고 그러니까 너무 편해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이렇게 편하게 살고 싶다. 그래서 카톡을 그렇게 바꾸고 제 좌우명이에요, 이젠. 어, 멋없고 <laughs> 멋없고 인기 없고 혼란스럽게 살자. 아, 그러면 누가 뭐 시비 걸고 나 무시하고 개무시하고 내가 살고자 하는 모습이 그런 모습이니까 무시당하고 <laughs> 혼란, 혼란스럽고 멋없고 인기 없고, 그러니까 무시당한 것도 인기 없는 거에 제가 이제 속한다 치면 무시당하고 뭐 그게 내 살고 싶은 목표였으니까. 그리고 자꾸 그게 예전 제가 얘기 좀 해드릴게요. 아, 내가 좋아하던 여자가 있었는데 멋있는 애한테 결국 갔어요. 그래가지고 나도 좀 멋있고 싶다 노력을 했어요. 그리고 인기. 인기 있는 애들은 가만히 또 있어도 인기 있고 싶, <laughs> 가만히 있어도 뭐, 뭐가 뚝뚝 떨어지더라고. 좀 부러웠죠. 혼란. 내가 뭐, 뭐 열심히 뭐 어떻게 겉모습을 치장을 하고 갖은 연기를 해가지고 괜찮은 사람인 척 했는데 안 통해. 혼란. 근데 이런 거 말고 이제 좀 나도 이제 할아버지가 될 나이에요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내 조카가 아기를 낳았으니까 할아버지고, 할아버지답게 인상 찌푸리지 말고 편하게. 네, 감사합니다.